근심을 피하려 할수록 더 짙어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. 근심을 덜어내고자 애쓸수록 더 무거워지는 그 마음, 어디에도 쉽게 내려놓지 못하는 그 짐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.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라. 근심 또한 하나의 마음일 뿐 억지로 쫓아내려 하지 말라. 근심을 악한 존재로 여기고 몰아내려 할 때 마음의 파도는 오히려 더 거세진다. 바람을 막으려 벽을 세우면 바람은 벽을 흔들며 더 강하게 휘감는다. 아침 햇살이 어둠을 밀어내지 않듯 평온도 근심을 억지로 몰아내지 않는다. 조용히 그 자리에 두고 자연스럽게 흩어질 때까지 기다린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. 근심은 그대가 만든 그림자일 뿐 스스로 빛을 찾으면 자연히 사라진다. 근심이 마음을 짓누를 때 잠시 멈추어 바라보라. 있는 그대로를 인정할 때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진다.